아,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아, 뭐 하세요? 아, 뭐 하시냐고요? 아, 뭐 하시냐고? 아, 뭐 하시냐고요? 이 손 안 놓으세요? 겨드랑이 어택 받고 싶으세요? 안 놓으세요? 찔리고 싶으세요? 모이 쪼이지 쪼이고 싶으세요? 안 놔! 놔! 놓으라고! 놔라! 경고했다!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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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구만. 뭐야, 내 팔 어딨어? 으차, 으쌰, 으씨. 야, 놓으시라고요, 놓으시라고요, 놓으시라고요. 이씨. 해리포터시냐고요? 왜 이거 잡고 있냐고요? 놓으라고! 놔! 놓아! 놓으라고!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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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라고! 놓으라고요! 이씨! 왜 안 놓는 거지? 못 놓는 건가? 내가 도와줄게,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야, 여우야, 도와줘. 이 사람 놓는 거 도와줘. <laughs> 빼, 떼! 떼! 빨리 떼! 환자의 수술이 시급합니다. 빨리 떼! <laughs> 빨리 떼! 빨리 떼! 그렇지! 그렇지! 떼! 떼! 야, 이거 뻔드 붙었냐? 이거 빨리 떼! 야, 어떡해. 에이씨. 야, 이 사람 어떡하지? 야, 너무 끈끈이야! 아저씨, 아저씨. 나 아저씨는 영원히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아저씨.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저씨 놀 때까지 저 여기 있을 거예요. 아저씨. 아저씨. 아빠! 아빠 집 가요. <laughs> 어, 야, 됐다, 됐다. 아, 됐다. 아, 나 진짜 눈물 나. 아, 나 진짜 눈물 나.
아, 나 진짜. 나, 나 진짜. 너무 웃겨서. 너무 웃겨서. 눈물이. 눈물. 아, 나 못하겠어. 나, 나, 아, 나 숨이 안 쉬어져. 야, 야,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아이씨, 이씨. 어, 야, 잠깐, 야해. 이 자식이 어딜 들이면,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칠 세 이역과 방송에서 이 자식이 방송 심의 규정 안 지키고 이 자식이, 혼날라고 이 자식이. 야, 초록색 나중에 하고, 우선 우리끼리 싸워. 야, 머스타드 일로 와라. 야, 머스타드, 머스타드. 야, 머스타드 일로 와라. 야, 부리박치기 보여줘? 부리박치기 보여주냐고. 부리박치기 보여주냐고. 이씨. 야, 야, 일로 와. 야, 야, 걔 그만 포기하라고. 쟤 거벌이라고. 아, 잠깐만. 잘못했어. 야, 쟤 포기해. 쟤 포기해. 쟤 사람 아니야. 쟤 연가시야. 어디서 손을 들어, 이씨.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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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일로와! 일로와! 이씨, 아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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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왔다, 왔다, 왔다. 야, 관종 왔다. 야, 뭐해? 뭐해? 관종 뭐해? 이 자식이 관심 안 주니까, 이 자식이. 이 자식이 관심 안 주니까, 이 자식이. 야, 이번엔 내가 붙는다. 해. 이제 내가 붙을 거야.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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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나 안 떨어져. 놔. 나 여기 붙을겨. 나 붙을겨. 여기 우리 집이요. 나 붙을겨. 나 말릴 수 없을겨. 나 여기 있을겨. 나 여기 있을겨. 여기가 우리 집이야. 놔! 놔! 나, 나 여기 있을겨. 나 여기 딱 붙어 있을겨. 나 붙어 있을게!
나! 저리 가! 저리 가! 우씨, 저리 가라 했어. 나 여기 딱 있을 거야. 아까 네 기분 알겠어? 네 기분 알겠냐고! <laughs> 네 기분 알겠냐고! <laughs> 네 기분 알겠지? 우리 기분 알겠지, 이 자식아! 내가 딱 붙어 있을게. 내가 딱 붙어 있을게. 내가 딱 붙어 있을게. 어디를 만져? 나 겨드랑이 털 아직 안 밀었어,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씨, 이씨, 아! 이자, 아, 제발! 아싸! 야, 이번 판 승리 내가 간다. 야! 아이씨. 나도 붙을게. <laughs> 나도 붙을게. 나도 붙을게. <laughs> 나도 붙을게. 나도 붙을게. 나도 더티 플레이 할게요. 나도 더티 플레이 할게요. 아, 잘, 잘못, 잘못. 나 붙을게요. 아! 어, 잠깐만. 어, 나 붙었었는데? 어, 야, 뗐다. 와, 뗐다. 그럼 다시 붙을게요. 어이, 으이씨. 아니, 안 붙어. 야, 사나이가 칼을 뽑았으면 너라도 썼다. 일로와. 으이씨. 아, 한양키 눌렀구나. 됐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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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이 자식 일로와. 야, 완두콩 일로와. 일로와. 아, 잠깐. 시프트 잡고 점프. 아, 제발. 아, 선생님! 야, 저 퍼렁이 뭐여? 저거 뭐여? 퍼렁이 저 얌시 뭐여? 어, 파랑이 떨어졌다. 어씨. 야, 얘 녹색 관종 좀 어떻게 해봐, 중국인! 아, 지금 제가 이 점이거든요? 이거 제가 이겨야 됩니다. 여우님 꼭 이겨주세요. 여우님 이겨야지 다음 판 제가 이, 승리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여우님 화이팅! 여우님 화이팅! <laughs> 그래, 야, 잘 숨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둘이 다 싸울 때까지 숨어있어. 얘네들 몰라, 몰라. 숨어있어. <laughs> 어, 야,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
아, Q 누르면 나오는구나. 빨간색 숨었어요, 빨간색! 빨간색 숨었어요! 여우님 화이팅! 빨간 애가 이기면 안 돼, 빨간 애가 이기면 안 돼! 빨간 애가 이기면 내가 다음 판 이기기 힘들어져! 그렇지, 그렇지. 꼬리 잡아, 꼬리 잡아! 그렇지. 합심해, 합심해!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빨간색을 죽여야 돼, 빨간색. 타겟은 빨간색이야. 빨간색, 빨간, 야, 빨, 야, 빨간색 좀 빨리 죽여봐. 빨간색 좀 빨리 죽여봐. 죽여, 죽여. 그렇지. 야, 논개, 논개. 논개, 논개. 논개 가자. 논개 가자, 논개. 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노, <laughs> 제가 저한테 어떻게 죽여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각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내 승리! 제발! 아, 제발 좀 죽으세요. 제발. 아, 안 되나? 안 되나? 아, 안 되나? 제발. 제발! 그렇지! 여우! 넌 영웅이야! 넌 영웅이라고! 그렇지! 승리의 댄스, 댄스! 우후! 영웅이야, 프리덤! 오케이, 야, 간다. 이번 판 내 승리 간다. 여러분, 저 집중하겠습니다. 야, 이번 판 우승자이시다. 안녕하세요. 미래에서 왔습니다. 다주님이 이 판 이기신다면서요? 일로와. 이 아저씨, 이 아저씨부터. 이 아저씨부터, 이 아저씨부터. 아씨. 아저씨, 아저씨. 어, 잠깐만요. 시프트 잡고 점프. 오케이. 아니야! 야, 야, 연마! 시프트 잡고 점프! 점프! 제발 잡고 점프! 안돼! 안돼! 시프트 잡고 점프! 점프! 어, 됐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아씨, 밀어, 밀어. 아, 밀어. 아씨, 아씨, 제발, 됐다, 됐다, 됐다. 야, 죽었냐? 오케이, 확인 사살. 파랑이 신경 안 씁니다. 전 여기서 손이나 들고 있을게요. 제가 이겼으니까요. 저 녀석은 지쳐 떨어지니까요. 이번 판은 제가 이겼으니까요. 쟤는 떨어지니까요. 쟤는 점점 내려가니까요. 오호! 어, 뭐야? 야, 이 자식이, 야, 벽지랑 색깔 비슷한 줄 알았어? 야, 이 자식이. 가라. 제가 이겼으니까요. 이번만 제가 승리하니까요. 호호! 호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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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아, 저거, 아, 저거, 아, 저, 아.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근데 이거 어떻게 나가죠? 나 이제 더 이상 더 재밌게 못할 것 같은데.